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좋은 사람도 만나죠. 예, 저렇게 좋은 사람이 있을까? 이래 좋은 사람을 만나는가 하면은 그 반대로 도대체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렇게 할 수 있나 하고 생각하는 그 반대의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렇게 우리가 나누고 그 가운데 저 사람하고는 다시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 드는 사람을 우리가 포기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하기도 싫고 그 사람 소식도 듣기 싫고 이런 사람들. 제가 페이스북 친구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몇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차단시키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도 없고 그 사람의 이야기 듣는 것도 내게 부담이 되니까 그냥 차단을 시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일상적으로 사는 동안에 카톡을 차단시키거나 연락처를 삭제하거나 인간관계 자체를 끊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포기한 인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포기한 사람이라고 주보 제목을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이건 사람이 아니고 이건 인간으로 표현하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인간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하나님은 우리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사랑이 많으시고 용서하시고 자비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열왕기서를 읽어보게 되면 많은 왕들의 이야기 가운데 처음에는 잘했다가 나중에는 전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고 이렇게 했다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외면을 당하는, 버림을 당하는, 포기를 당하는 그런 왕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포기한 인간, 대표적인 인물, 좋지 않는 대표인데 대표적인 인물이 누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이 그랬더라고요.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초대 왕, 대단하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하나님께서 그 왕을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원체 사울이 마음이 완악하고 정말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사위가 될 자를 죽이려고 나설 만큼 그런 악한 마음을 먹고 하니까 나중에 그 사울의 마음에서 성령님이 떠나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끝까지 그 마음속에 웬만하면 계실 건데 이 인간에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떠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의 마지막이 비참하죠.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부상을 입었습니다. 적군에게 붙잡힐 것 같으니까 내가 적군에게 붙잡혀가지고 고문을 당하고 창피를 당하고 죽느니 차라리 내 부하에게 죽는 게 낫겠다 그래가지고 자기 옆에서 수종을 들고 있는 무기를 든 자에게 나를 좀 죽여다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죽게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포기한 인간 누가 있을까? 이 고난주간에 아마 예수님 이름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이름이 거론되는 것이 가룟 유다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하면은, 예수님의 고난주간 하면은 등달아 가지고 예수님 이름과 함께 나타나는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 자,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이 원체 많으니까 이 사람의 출신인 가룟인 유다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흔히 가룟 유다라고 그러는데 이 가룟 유다가 결국은 예수님께서 포기했습니다. 정말로 그랬느냐? 오늘 이성분 집사가 읽었던 본문 속에 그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었고 우리가 익히 잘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외면을 당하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포기한 인간 속에 들어가게 되었느냐? 첫째는 돈에 대한 욕심이 지나칠 정도로 많았어요. 자, 마태복음 26장 14절 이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여기서 가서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싫어하고 거부하고 미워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그 대제사장들이 가룟 유다를 불러가지고, 야, 그 예수를 좀 팔아봐. 내가 돈 넉넉히 줄게.
대제사장들이 콜을 해가지고 먼저 이렇게 요청을 했다 그러면은 또 상황이 다른데, 이 본문을 보게 되면은 가룟 유다가 제 발로 찾아갔어요. 대제사장들을 자기 발로 찾아갔다는 거죠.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찾아가서 너희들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으라 그렇게 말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제자다웠죠. 근데 찾아가서 하는 이야기가 15절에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 줄래? 자기 스승을 팔아먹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차라리 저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셨겠습니까? 자기 발로 대제사장을 찾아가고 자기 입으로 내가 예수를 넘기리니까 얼마 줄래? 가격을 흥정하는 이 모습이 돈에 대한 집착이 지나쳐도 너무 지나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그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 어려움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이름을 팔고 내 신앙을 팔아버린 경우가 없잖아 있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요, 그것은 예수님을 팔아먹는 일입니다. 간혹 교회의 이름을 팔아서, 선교사 이름을 팔아서, 목사라는 이름을 팔아서 자기 주머니를 채우는 그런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교회를 이용해 먹는 자들이지, 그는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들에게는 그런 것을 식별할 수 있는 영적 지식도 함께 가져야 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가 선교 중심으로 모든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선교사님들을 다양하게 만납니다. 그 가운데서는 정말로 사람이 봐서 존경스럽고, 아, 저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선교사님을 보는가 하면은 그 반대의 경우도 봅니다. 너무 마음 아프죠. 저 사람이 저거는 망할 길인데, 저거는 죽는 길인데 왜 저럴까? 하필 세상에 사용할 이름이 없어서 하나님 이름을 사용하고 교회 이름을 사용하고 왜 저럴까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돈에 대한 집착이 지나쳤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럽니다. 디모데가 이제 목사잖아요. 그러니까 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그럽니다. 목사로 살면서 입을 것이 있고 먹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생각을 하고 살아라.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6장 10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여러분, 지금 뉴스에 나오는 여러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면은 돈 때문에 돈을 부정한 방법으로 획득하고 취득한 것 때문에 뉴스거리에 오르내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된다는 거예요. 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돈을 미워하고 거부하고 돈하고 단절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가 그저 성실하게 일을 하고 일한 만큼 내가 벌고 그걸 갖고 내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족한 줄로 생각을 하지 그 이상의 욕심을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 것 며칠분을 주셨습니까? 그야말로 일용할 양식으로 주셨습니다. 그날 그날 걸 새벽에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오늘 그 때문이 아니잖아요. 내일 게 없고 내년 게 없고 그 다음 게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냥 입을 것이 있고 마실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생각을 해라. 그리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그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돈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지만은 돈을 많이 버십시오. 정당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하십시오. 그리고 그걸 갖고 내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만족하게 생각하십시오. 그 외에 여분으로 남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에게 하나님 사랑으로 나누고 베풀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것이 결국은 자기를 찔렀다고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욕심이 너무 지나쳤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팔아먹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생각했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제자라는 간판은 있었습니다. 제자들 가운데서도 12제자 속에 이너서클 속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300인 제자 속에가 아니고 500인, 700인 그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12명의 제자, 그 가운데서도 재정을 맡을 만큼 인간적인 재능은 뛰어났고 예수님하고 가까이 있었지만은 안타깝게도 이 예수님을 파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보다도 돈이 그의 마음 중심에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최고의 자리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자리에, 제1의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고 제2, 제3에는 돈이 들어가든지 자식이 들어가든지 그 다음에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아요. 제1의 자리만 변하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내 마음 중심에는 항상 예수님이 최고의 자리에 계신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내가 가장 소중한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내가 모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 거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이 포기한 인간이 되었느냐? 마태복음 26장 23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다시 말하면은 최후의 만찬 자리죠. 목요일 날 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다 모아놓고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찬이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했다 그래서 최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후의 만찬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셔요. 너희들 중에 나를 파는 자가 있다고. 제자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가룟 유다는 그 말이 얼마나 가슴에 뜨끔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는 곳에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지만은 그래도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한 번 더 해보라고 그럽니다. 기회를 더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이 지금 몇 시간 뒤면은 잡혀서 고난을 당할 것을 아시면서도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다 묻습니다. 주여, 내니까? 넌 아니야. 내니까? 다 둘러앉아 돌아가면서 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가룟 유다도 자기 순서가 되니까 안 물을 수가 없죠. 주여, 내니까? 그래, 너가 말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야기를 해줬어요. 바로 너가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23절에서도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러니까 이 빵 그릇을 말해요. 빵을 넣은 바구니를 이야기를 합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 식사는 빵입니다. 그 빵을 넣은 그 바구니에 나와 함께 손을 넣는 자. 그리고 25절 가운데 주여 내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가 말했다, 그와 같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그렇게 줬습니다. 그런데 회개를 안 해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요, 강팍할 때는 정말 바늘이 안 들어갑니다. 바늘은 끝이 뼈 쪽에서 웬만한 곳은 다 파고 들어가는데, 사람의 마음이 강팍해지게 되면은, 완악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권면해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은 제발 예수 믿으라고, 제발 교회 오라고 그렇게 그렇게 권면해도 안 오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택하지 않았으니까 아마 그 음성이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사람이 자기 마음을 딱 닫아버리면요, 부모가 이야기해도 자식이 이야기를 해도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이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께서 이야기해도 그 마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느냐 악령이 있느냐 하는 것은요, 내가 누구를 향해서 마음문을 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성령님이라 그러더라도 내가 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들어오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요. 강제적으로 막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주인인데 문 열어. 못 열어? 그럼 내가 부수고 들어간다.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너를 인격적으로 대할게. 내가 권면하는데 내가 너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이 세상에 거치고 힘든 길 건너가게 하고 피해가게 하고 다 그렇게 할 테니까 내가 너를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만 인도할 테니까 너 마음의 중심 자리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게 마음 문을 열어줘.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 속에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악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악령도 내가 그 악령을 향해 가지고 마음문을 열지 않으면 악령도 내 속에 못 들어와요. 근데 악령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귀가 솔깃하고 정말로 선악과를 받던 하와의 마음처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니까 그쪽을 향해서 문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 내 속에는 악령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몇 차례나 회개의 기회를 줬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근데요, 가룟 유다가 회개를 했나 안 했나 때로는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가룟 유다는 회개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 이하 말씀 가운데 보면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제정신이 들은 거예요. 아마 가룟 유다 마음속에 들어갔던 악한 영이 자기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생각하니까 나갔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가룟 유다가 정신이 버뜩 들어가지고 자기가 판 예수님이 정죄됨을 보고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잘못했네. 스스로 뉘우쳐. 그리고 그 두 번째는 대제사장에게 받았던 돈을 가지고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회개가 확실하게 된 거예요. 첫째는 마음적으로 회개를 했고 두 번째는 행동적으로 돌아섰습니다. 가룟 유다가 회개를 했어요.
그런데 기회를 이미 놓쳐버린 거예요. 대제사장을 찾아가가지고 그 돈을 다시 돌려주었을 때에 가룟 유다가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고 자기의 잘못을 시인까지 했지만은 대제사장들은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가 당해라. 이용을 해먹고 버린 거죠. 대제사장들은 우리는 모른다. 그 네가 했잖아. 벌을 받아도 네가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가룟 유다 입장에서는 너무도 괴롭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자기 자신이 순간적으로 마음을 빼앗기고 돈에 대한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까지 팔았는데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걸 좀 진작 알았더라면, 다시 말하면 적어도 최후의 만찬 자리에 바로 너가 말했다고 이야기했을 때 그때라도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순간적으로 내 마음줄을 놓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더라면은 이런 결과가 없었을 것인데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 기회를 놓치고 회개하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고 소용이 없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자살을 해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서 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세상 모든 일에는 그 때가 있습니다. 이 때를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는 그 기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데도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에 그 때가 있습니다. 그걸 놓치면은 그 뒤에는 아무리 내가 발버둥을 치고 하더라도 그 기회를 다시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우리를 이렇게 한 번 더 주일을 지내게 하고 하루 더 살게 하신 것은 너가 아직까지 회개하지 못한 게 있다. 너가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러고 우리를 하루 더 살려두고 있다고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회개할 때까지 내가 좀 더 기다려볼게.
하나님께서 귀를 쫑긋 세우시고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잘못을 자백하는지 정말로 회개하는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자백하면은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는 거 미루지 마십시오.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절대로 회개해야 될 것 변명하려고도 생각하지 말고 미루려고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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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기회를 놓치고 난 다음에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울며 불며 회개해도 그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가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제자이지 않습니까? 재정을 관리하는 달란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회개의 기회를 찾는 데는 무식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기회를 놓쳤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회를 줬지만은 그는 끝내 회개하지 않다가 뒤늦게 그가 회개를 했는데 그때는 이미 때가 지나버렸다는 거죠. 성경 속에는 정말로 죽을 만한 그러한 인간인데 회개해가지고 복받은 이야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니느웨 백성들입니다. 자, 요나서 3장 가운데 보게 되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얼마나 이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스러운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렇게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 봐도 이 인간들은 도저히 살려나가는 안 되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멸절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보냈죠. 요나가 투덜거리면서 갔습니다. 그 성이 커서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사흘 길인데 대충 하루만 대충 해가지고 그냥 끝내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회개해야 한다는 소리를 듣고 왕도 왕복을 벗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심지어는 그 자기네들이 기르고 있는 모든 짐승들에게까지도 금식을 시킬 만큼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이 인간들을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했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요나서 3장 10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악한 길에서 떠났다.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을 이랬다 저랬다 하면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죽이겠다고 멸망시키겠다고 그랬다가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싫어하고 거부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욕할 수 있겠어요? 뭐 하나님이 돼가 말이야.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럴 수 있느냐? 이런 소리를 들을 법도 한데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회개하니까요, 하나님이 포기하려고 했던 이 인간들도 하나님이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이 이렇게 위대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것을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이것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회개가 아마 가장 큰 숙제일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두 팔 벌리고 받아주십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변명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 오라 하실 때 나를 부르소서. 모든 것이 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니느웨 백성들이 받았던 이 복, 이 은혜를 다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회개하지 못하고 내 마음 한 구석에 남아있는 죄가 기억나시면은 이 시간에 다 회개해서 깨끗하고 성결한 심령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